웬일인데?
<laughs> 예?
웬일이라고?
뭐 가보, 가, 가보라 그러니까 왔죠.
누가?
사장님이, 큰아드님이, 예?
왜? 왜?
뭐 테라스 뭐 그거 보라고 그래가지고 왔는데. 와, 예, 테라스에 뭐, 뭐 나무대 이거 사장님 지신 거야?
테라스 보라고?
와, 재벌 되셨는데 이제. 와, 이거 이거 그럼 이 층에 그런 대구에 사무실 쓴다는 게 지금 밑에 이 층에 사무, 일 층은 세 주고,
응, 응. 삼 층, 삼 층, 이 층 쓰고, 사, 일 층
일 층은 세 주고. 와, 사모님 대박 성공하셨는데.
쓰고. 왜 왔는데, 여기 대구는?
아, 이거 보러 오라고 해가지고 온 거예요.
진짜로?
네, 물건 다 여기 여기 그 남 남산 말고 나, 남천 말고 남산에 사모님네 집 짓고 또 집 졌는데 거기 그 집주인이 자기네 블럭 쓴다고 해가지고 어, 블럭 좀 갖다 주고 온 김에 나한테 계속 문자 왔어.
응, 응. 응. 응, 응, 한다.
언제 올 거냐고. 이거 봐봐. 사장님 대박.
그 남천 집합 왜 왔잖아요.
여기 뭐 하다 마른 거 있어요?
한번 해봐봐, 몰라.
뭐? 아니 뭐 화, 화바, 화단 있었는데 화단 하다가 치웠다면서.
어, 어.
그게 어디예요? 우와, 멋지네. 여기 사장님 성공하셨다. 이거? 사모님! 이거 이거? 이거 뭐 어떻게 하라고 이거를. 우와, 멋지다 진짜. 이거를 이거 뭐 어떻게 가, 이 데크를 깔고 싶은가 보구나 여기다가.
여보, 요새 그 다 집은 잘 짓고 많이 짓고.
아, 그래도 사모님, 그래도 큰아드님이 이렇게 성공하셔가지고 정말 좋으시겠다. 아, 나도 돈 벌어서 이런 건물 짓고 싶다. 사모님 저 갈게요. 나 가가지고 나 또 올게. 뭐 맛있는 거 해줘요. <laughs> 그때 이제 연장 챙겨갖고 와야지 뭐.
그래, 한, 하게 되면.
어, 일단 사장님이랑 한번 얘기해보고. 계단 되게 잘했다 이거. 이거 이쁜 계단이거든요.
잘했어.
예, 이거 이쁜 계단이에요.
아이고, 난 처음에 했다고. 이게 창고, 창고 계단도 아니고.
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 이거 조 이쁜 계단이야. 이게 요즘의 트렌드야 이게.
어.
갈게요.
네, 조심히 가요.
네. 이제 오늘 일과는 끝입니다.